여기가 Burnside거든요. Burnside 새로 지은 쇼핑센터인데 아, 좀 깔끔하게 좋아요. 어, 저는 지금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핫팟집 찾으러 갑니다. 피킹 스트리트 핫팟 도착. 여기 고기 종류 있습니다. 고기 완전 많죠. 여기 핫팟이 약간 미쳤쥬? 밥까지 가장 매운 레벨 먹어보겠습니다. 밥을 땀 개납니다. 개 매워요. 그래서 스트레스 풀리고 좋아요. 아, 다 먹었습니다. 저희는 지금 핫팟 먹고 나왔고 루이비통. 아, 루이비통에서 가방 하나 살라고 했는데 지금 영업시간 다 돼가지고 내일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저는 요즘 랄프 로렌에 빠졌어요. 랄프 로렌, 랄프 로렌. 그냥 옛날에는 막 street한 옷 좋아했는데 요즘 약간 셔츠가 좋고 막 이렇게 사람이 변하더라고요. 랄프 로렌 너무 좋아요. 어, 근데 랄프 로렌이랑 폴로랑 좀 다른 거 아닌가? 랄프 로렌 진짜 비싼 데 아닌가? 맞죠? 그런 거 같죠? 여기 트리. 주차장 잘 돼 있죠? 안녕, Burnside Village. 다음에 봐.